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잘 쉬셨습니까? 오늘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예, 월요일 아침 고요합니다. 이제 눈깨비도 비도 다 그치고 해가 났군요, 성수동은. 자, 오늘은 아침 커피 한 잔을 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주일치 칼을 갈았습니다. 아침에 일주일 사용분 칼 성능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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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를 가지고 일주일을 그냥 씁니다. 한번 갈아서. 자, 어떻게? 요것은 제가 일본 생활하면서 사온 거, 애지중지 아끼면서 계속 쓰고 있습니다. 잘 안 닳습니다, 일본 칼은. <laughs> 요건 국산. 국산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일본제보다는 많이 금방금방 갈아서 써야 됩니다. 이것은 정말 누가 하나 선물해 줬습니다. <laughs> 중국 거 같습니다. 아우, 이거는 그냥 막 함부로 막 쓰는 데다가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냥 묻지 말아 주십시오. 예, 요거는 가방 핸드메이드 메이커 엄블런 사장님께서 저희 매장에 방문하시면서 구두 맞추러 오시면서 선물로 주신, 요것도 일본제입니다. 요거는 패턴 낼 때 주로 많이 쓰는 거고요. 요거는 제가 한국 피혁점에서 구입한 일본제입니다. 일본제를 자꾸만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마모가 덜 되고 절삭력이 뛰어납니다. 그거 뭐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저희는 좋은 걸 써야 되니까. 자, 한번, 자, 요거 잘 갈렸나? 저희는 테스트할 때 요 종이로 이렇게 하거든요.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잘리면 그냥 잘 갈린 걸로 그렇게 합니다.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난히 잘 갈립니다. 합격. <laughs> 자, 두 번째 거. 이거 잘 안 잘립니다. 칼 가는 거는 열심히 잘 갈았는데 이 칼이 조금 덜 절삭력이 덜 되더라고요. 그거 좀 저 이상해 가지고 왜 그런지 이거 분석을 해봐야 되겠는데 제가 뭐 철 전문가가 아니어서. 그런데 뭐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 뭐 이렇게 절삭력이 그렇게 똑같은 조건으로 갈았는데도, 예, 그렇습니다.
시간을 알려준다. 계량을 아는 손을
요거 어디 국적 말씀 안 드리고 어디째 요거 그냥 함부로 막 쓰는 거,
맨 앞에서 그리고 어떻게든 뒤로 빠져서
이것도 절삭력이 그냥 별로입니다. 예. 그냥 참고 써야 됩니다. 뭐 다 좋은 거 어떻게 다 준비하겠습니까? 그죠? 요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로나를 은하수에서는
예. Made in Korea 괜찮습니다.
아시아 아시아 아니라 이런 코로나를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코리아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 괜찮더라고요. 자, 일본에서 가지고 나온 거. 에이스.
유난히
날마다 그냥 귀중하게 쓰는 그런 칼입니다. 이거는 정말 잘 잘립니다. 잘 잘리고, 이거는 정말 너무, 예, 그냥 아주 얘기 하나마나 칼이에요. 너무 잘 잘려요. 너무. 제가 뭐 칼을 뭐 잘 간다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잘립니다.
느리기 때문에
이게 넘버원으로 제일 잘 잘리고요. 일본에서 제가 가져 나온 거.
선생님이 알려준 균형을 잡으면
그 다음에 아이러니하게도 <laughs> 국산이 두 번째로 잘 잘립니다. 국산이.
잘 잡지 않으면
정말 아이러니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 요거 다 일본제 칼이고, 요거는 어디 국적 얘기 안 하고, 요 일본제인데, 이거 두 개보다도 이게 더 국산, Made in Korea. 이게 저 업체한테 뭐 먹은 거 없습니다. 내 돈 내산입니다. 잘 잘리는데 어떡합니까? 솔직 리뷰입니다. 솔직한 리뷰.
밥을 먹고
잘 잘립니다. 예.
아이를 너무 빨리 먹거나
이런 칼들을 사용하시는 여러분들 앞으로 요거 조금만 참고하셔. 예, 코리아제도 이제 많이 좋아졌구나. 예, 요렇게 해서 쓰는 일주일 월요일 아침에 칼 5자루 가는 거 오늘은 잠깐 보여드렸고요.
음식을 너무 식견도
칼을 다 갈아서는 이제 이렇게 여기에다가, 예, 요렇게
식판 한 곳에 남은 밥과 국과 반찬을 천천히 들여놨다.
장착을 합니다. 요렇게 EVA 판입니다. EVA 판. 여기다가 그냥 뭐 남들은 뭐 거창하게 뭐 칼꽂이 이런 거 사서 이렇게 하는데, 아우 뭐 그럴 필요까지 뭐 있겠습니까?
아직 밥을 먹고 있는 헤치고 나와서 밥과 수저를
저는 그냥 맨 구두 재료들인데, 예, 이렇게 해서 칼은 이렇게 장착을 해놓고, 송곳 종류들은 이렇게 장착을 해놓고, 예.
집에서도 식당에서도 혼자 먹을 하고 천천히 힘없이. 그날 나는 먹는 일을 처음
오늘 할 일은, 예, 저기 홍콩으로 가야 되는 탱고 슈즈, 예. 탱고 슈즈를 이제 완성을 해야 되고요. 오늘 완성이라기보다도 하는 데까지 해야 되고요. 열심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분이 또 맞추신 요거 로퍼, 네, 키높이 로퍼, 요거 비밀입니다. 탱고 슈즈지만 키높이입니다. 요거 해야 되고, 요거 카프 분당에서 오신 회장님 거 검정 하나, 브라운 하나 두 개 맞추셨는데 오늘 그 브라운, 요거는 완성 져야 돼요. 아우 너무 오래돼 가지고 빨리 보내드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예, 뉴욕에서 오신 분 거 이거, 예, 옆 란디스, 예, 스티치 해서 하는 데까지 마무리 작업해 나가야 되고, 예, 여러분 보이시죠? 예, 일주일 숙성시키는 아이템. 예, 오늘 이제 내일이면은 이제 탈고를 해도 되겠군요. 예, 정말 제가 보증하는데 훨씬 착화감이 좋고 구두의 수명도 오래가고 좋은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오죽하면 제가 저거를 아주 정착을 시키겠다고 결심을 했겠습니까? 예. 숙성 6일, 자연 내추럴 숙성 6일. 예. 이것이 앞으로 저희 엉클림의 나갈 방향입니다. 자, 커피는 따끈하게 잘 이제 익어가고 있군요. 예, 데워지고 있고 먹으면 되고. 자, 여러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수선하고 지저분합니다. 게을러서 <laughs> 청소를 못하고 삽니다. <laughs> 이해해 주시고 그 작품에 최선을 다하려면은 아무래도 만드는 제조 쪽에 시간과 마음을 많이 할애해야 되겠더라고요. 청소는 솔직히 <laughs> 그거에 못 미칩니다. 죄송합니다. 게으른 것이 첫 번째죠. 뭐. 예, 감사합니다. 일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